택시기사 아버지의 기쁨, 두 아이를 변호사, 경찰로 키워낸 이야기. 일막. 가난했던 어린 시절, 택시기사의 길에 서다. 새벽 공기가 얼어붙던 그 시절, 그는 늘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학교에 갔다. 책 한 권, 참고서 한 권도 마음대로 사지 못했고 운동화가 찢어져도 말없이 꿰매 신던 소년이었다. 그러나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만은 누구보다 컸다. 하지만 가난 앞에서 그는 결국 나는 여기까지인가 스스로 체념해야 했다. 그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 스무 살도 채 되지 않아 택시 운전대를 잡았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 가난이 빼앗아간 한 가지가 남아 있었다. 내 자식만큼은 나처럼 살게 하지 않겠다. 그 다짐이 그의 인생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막. 정직을 지켜낸 아버지, 그 양심이 자녀들의 교과서가 되다. 어느 비 오는 밤, 술에 잔뜩 취한 손님이 잘못된 오만 원권을 내밀었다. 아저씨, 그냥 가지세요. 잔돈 필요 없어요. 가난한 집 아버지에게는 정말 흔들릴 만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는 돈을 돌려주며 말했다. 손님, 이건 손님 돈입니다. 가난해도 제 양심까지 팔 순 없어요. 그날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내 아이들이 아빠 등을 보고 배우지. 아빠가 흔들리면 아이들도 흔들린다. 그의 양심은 돈보다 귀했다. 그리고 그 정직함이 아이들을 지키는 울타리가 되었다. 삼막. 아버지의 땀으로 피어난 배움의 꽃. 새벽 네 시, 어둠이 채 걷히기도 전에 그는 어김없이 일터로 나갔다. 밤 한 시에 들어오고 몇 시간 자고 다시 나가는 날들이 이어졌다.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빠, 저도 그냥 일할까요? 학교 그만 다닐게요. 아버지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아들아, 내가 공부하는 것이 아빠의 소원이다. 아빠처럼 고생하고 택시 운전을 하려고 하느냐? 너는 나보다 편한 삶을 살기 바란다. 그러려면 공부해야 한다. 너만은 포기하지 마라. 등록금을 못 맞추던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휴게소에서 도시락조차 꺼내 먹지 못하고 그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렇게 흘린 땀과 눈물이 기적이 되어 돌아왔다. 아들은 대학을 졸업했고 몇 년 뒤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다. 딸 역시 아빠 같은 사람 되고 싶어요라며 경찰 공무원이 되었다. 그날 그는 택시 안에서 조용히 울었다. 가난했던 내 인생, 그래도 성공한 건가. 사막. 아들, 딸이 준비한 늦은 밤의 선물. 어느 늦은 밤 아들의 전화가 울렸다. 아빠, 오늘 손님 없으시죠? 제가 데리러 갈게요. 정장을 입은 아들이 택시 승강장으로 걸어오는 모습을 보며 아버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식당에 들어가니 딸이 먼저 기다리고 있었다. 아빠, 오늘은 우리가 사는 날이에요. 평생 아빠가 사주기만 했잖아요. 그 말 한마디에 아버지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다. 주름진 그의 얼굴에 행복의 눈물이 흘렀다. 오막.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 지금 우리는 원하는 음식을 고르고 원하는 길을 선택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그런 평범한 일상은 누군가의 희생과 눈물, 땀의 시간 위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한 택시기사 아버지의 정직함, 책임감, 양심을 지키려는 삶은 두 아이의 인생을 바꾸고 한 가정을 일으켜 세웠다. 그는 말한다. 나는 부자는 못 됐지만 아이들을 사람답게 키운 것. 그게 내 인생 최고의 자랑이다. 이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부모에게 그리고 모든 아버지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이 된다. 맘 드셨으면 저의 동영상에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